이 아이를 죽게 한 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동일합니다. 하나님도요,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내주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라는 그 일념 하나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아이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한 거죠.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는 말합니다. 값없이 주신 은혜라고 이야기해요. 값없이 주신 은혜. 여러분, 그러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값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는 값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또한 주신 그 하나님 편에서 보면 어마어마한 값을 치르고 베푸신 사랑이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이 마음을 누가 알아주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마음을 누가 알아주겠어요? 여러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해야 될 그 마음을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이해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 기사의 마음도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절대 알 수 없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그래도 여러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처럼 아들을 내어줘 본 사람이어야만 할 거예요. 아들을 누군가에게 내어주기 위해서 내준 사람만이 그 마음을 이해할 거예요. 아브라함을 그렇게 본다면 예수님보다 훨씬 이전 사람이긴 하지만요, 어쩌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해 줄 수 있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느낀 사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줄 수 있는 사람. 왜? 자신의 아들 이삭을 바쳐봤기 때문에. 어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일 절에요. 영상이 다른 게 나온 것 같아요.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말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즉각적으로 대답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요, 제가 생각한 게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키울 때와는 그래도 확연히 뭔가 달라졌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대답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 앞에 늘 예민하게 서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삭은요, 지금 이 시간은 이삭이 나이가 삼십 세 정도 될 때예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부르셨어요. 어쩌면 이스마엘을 낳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마, 예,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그 십삼 년의 시간보다 어쩌면 더 긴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이삭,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이스마엘 때와는 확연히 달라요. 부르자마자 아브라함은 바로 반응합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언제 나를 부르실지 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는 그 심정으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하는 거예요. 이렇게 대답하실 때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딱 성경을 그냥 그대로 놓고 보면 명령으로 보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명령이 아니라 권유입니다. 이렇게 번역해야 맞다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원하건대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이렇게 말해요. 원하건대 라는 단어가 빠져있다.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야, 내가 원하는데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 데리고 가서 거기서 번제로 드려봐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권유거든요. 이 권유라는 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듣는 사람이 결정하는 거예요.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돼요. 아브라함에게 결정권을 주셨어요. 너 네 아들 이삭을 한번 바쳐볼래? 어때? 여기에 아브라함은요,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아들을 바칩니까? 어, 그래? 그럼 괜찮아, 됐어. 하고 끝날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런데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자기 일을 할 것을 하는 겁니다. 즉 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반응을 하는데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말씀대로 행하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기꺼이 아들 이삭 바치겠습니다 라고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요, 아무 감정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어떻게 아들을 바치겠다고 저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저럴 수가 있지? 저 사람은 감정도 없나? 어떻게 아들을 저렇게 바치기 위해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일을 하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한번 잘 봐보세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삼 절 말씀 한번 잘 봐보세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먼 길을 떠나려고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안장 먼저 지우고 번제나무를 쪼개세요? 아니면 나무를 다 쪼개놓은 다음에 안장을 지우고 그 위에 나무 위에 사람 짐을 싣고 이렇게 가세요? 순서가 바뀌어 있잖아요. 안장을 제일 먼저 지웠어요. 무슨 말이 이게 앞뒤가 안 맞아요. 먼저 나무부터 쪼개놓고 그리고 안장 지우고 예, 짐 싣고 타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순서가 바뀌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브라함 마음속에요, 지금 내면이 얼마나 힘든 상황인가를 이 말씀 삼 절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예요. 정신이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니 행하겠다는 그 순종의 마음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오직 순종의 마음 하나, 그것 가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아브라함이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훈련됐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훈련이 됐을까요? 이스마엘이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이미 아들 하나를 내쫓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쫓아놓고 끝났을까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아들인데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은 이야기니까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아브라함이요, 이스마엘 쫓아냈고 나서 정말로 아예 돌아보지도 않았을까요? 이스마엘이 잘 살고 있는지 어쩐지 아예 몰랐을까요? 알아봤을 거예요. 이삭이 삼십 세 정도 됐으면 이스마엘은 벌써 사십오 세, 사십삼 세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를 쫓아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겠다고 했는데 역시나 하나님이 책임져 줘서 그는 결혼도 하고 잘 살아가고 있는 걸 아브라함은 직접 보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말씀한 대로 했을 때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는구나 라는 걸 이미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 이삭 바치라는 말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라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아멘.
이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기억한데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는 이미 마음속에 이삭을 바쳐도 하나님이 돌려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해서 떠날 때 이미 어쩌면 하나님은요 그 아브라함을 받으셨어요. 이미 그 마음 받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마음은요 힘들었죠. 사흘 내내. 사흘길을 가면서 이 아들을 바쳐야 되냐 말아야 되냐 끊임없이 고민하고 예, 고민하고 또 그 사흘 기간 내내 사탄이 끊임없이 아브라함에게 한마디 했지 않겠어요? 야, 네 하나님은 나쁜 하나님이야. 세상에 아들 바치라는 하나님이야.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이냐? 배신해. 괜찮아. 이제 떠나. 돌아가. 사탄이 옆에서 끊임없이 속삭이지 않았겠습니까? 그걸 이겨내야 돼요. 이게 진짜 시험인 거예요. 아브라함은요, 그걸요 사흘 동안 견뎌냈어요. 이겨내는 거예요. 그리고 모리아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오 절에요. 이렇게 말하죠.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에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이 들어있는 겁니다. 어떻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올 거야. 우리가 돌아올 거야. 나만 돌아오는 거 아닐 거야. 우리가 돌아올 거야. 여러분 이 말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지금 고백함과 동시에 또한 좀 죄송한 표현으로 반협박 아닐까요? 하나님 우리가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이삭과 함께 모리아 땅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요 가장 큰 어려움을 여기에서 만나요. 모리아 땅으로 올라가면서. 어디에서 이삭이 질문하잖아요. 칠 절에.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번제할 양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제일 듣고 싶지 않았던 질문이었을지 몰라요. 이삭이 제발 아무 말 없이 따라와 주기를. 그런데 그러지 않은 거죠. 물어보는 거예요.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아버지, 제가요 번제를 그렇게 많이 아버지와 함께 드려봤는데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아브라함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할지 무척이나 고민했을 거예요. 아마도 사흘길을 가면서 혼자 이 고민 저 고민 이 생각 저 생각 다 하면서 이 질문이 나올 거라고 예상 문제 뽑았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대답을 했겠죠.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하나님이 준비해 줄 거야.
누구에게 맡겨요? 하나님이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돼요. 그런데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 질문에 하나님께라도 맡기죠. 그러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어땠을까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기도하셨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이 잔 내게서 지나가게 할 수 없습니까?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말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책임져 줄 거야 라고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됐지만 하나님 아버지는요, 아들 예수가 이렇게 말할 때 할 말이 뭐가 있나요? 뭐라고 대답을 해요? 그러니 하나님은 침묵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뿐 아니잖아요. 십자가에서 예수님 뭐라고 외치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이렇게 외쳤잖아요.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아들이요 아버지에게 왜 나 버렸어요? 라고 물어볼 때 아버지 입장에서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예수님은요, 그렇게 물어볼 때 하나님은요, 침묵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요, 성경에 보면 뭐라 그래요? 제삼 시부터 어둠이 덮였잖아요. 여러분, 어둠이 덮였어요. 왜 어둠이 덮였겠습니까? 하나님이 차마 못 보시는 거죠. 그 아들의 모습. 침묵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요. 아들이 외치는데 그 아들의 마음을 알아주면서도 외면할 수밖에 없는 그 아버지의 마음. 왜요? 여러분 때문에. 나 때문에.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내어놓으시는 아버지의 마음. 여러분, 이것이 느껴지십니까? 아브라함은 그렇게 해서 이삭을 데리고 갔고요. 그리고 번제단에 올렸죠. 그리고 칼을 들어서 그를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제단에 올린 것으로 끝났어요. 바치지는 않았어요.
아니, 어쩌면 올린 것으로 바친 거죠. 그러나 하나님 막으셨어요. 막으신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막아서셨어요. 더 이상 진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준비하신 숫양을 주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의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이삭을 번제로 드리지 않고 살려서 돌아오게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얻은 건 뭘까요? 이래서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얻은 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어요. 아들을 죽음 앞에 내어드리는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아브라함은 이제 조금은 알 수 있게 됐어요. 아들을 내놓는다는 게 어떤 건지. 여러분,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껴본 사람이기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라 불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해야, 그래야 우리가 비로소 믿음이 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 그를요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어요. 이 정도는 돼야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껴봤기. 여러분, 그래서 그런지 천국은요, 여러분 성경에서 천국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아세요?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고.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나사로는 천국에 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어디로 갔다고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는 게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영광이에요. 하나님 나라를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고요? 아브라함의 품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브라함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자이기 때문에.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아브라함의 품, 거기가 곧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십니까? 아브라함처럼은 아니어도 왜 그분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는가 하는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버지의 마음을 아셔야 돼요. 우리는 값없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결코 값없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값을 치르셨어요.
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흘렸어요.
아멘.
그 마음을 아셔야 우리가요 예수 믿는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느끼는 거예요.
아멘.
그 마음을 아셔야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아무렇게나 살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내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것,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믿음을 알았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될 수 있도록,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했던 말씀이고요, 마지막 기도셨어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사. 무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저들끼리 하나 되고 결국은 우리 안에 들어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자들 되게 해달라는 기도가 바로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셨어요.
아멘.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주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될 수 있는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 속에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 성도 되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 마음을 알기에는 우리는 너무도 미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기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삼백사 장.